처음에는 굉장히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고, 그리고 분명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수많은 고민과 걱정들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창업은 정보 싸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조금이라도 하다못해 백만 원이라도 절약할 수 있는 그런 좀 정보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처음에 시작할 당시에는 저도 뭐 모아놓은 돈은 없었죠. 은행에서 대출도 얼마 받기도 했고요. 주변에 뭐 아는 형님들께 조금 빌리기도 하고, 그래서 처음에 이제 자본금을 가지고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보증금이 보통 한 천, 이천 정도, 오픈 준비하는 데는 천만 원은 안 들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그 초창기에는 사실 파티룸이라고 하기에는 부족한 것들이 많았어요. 지금 준비를 하시는 분들은 제대로 파티룸을 준비하신다면은 한 천오백에서 이천 정도는 오픈 인테리어와 소품에 들어간다고 생각하시고 준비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은행이나 아니면 뭐 다른 데서 알아봐서 이제 이자율을 좀 높게 주고 그러고 시작을 했었는데, 알아보니까 정부 지원 사업도 굉장히 잘 되어 있더라고요. 특히 소상공인 마당이나 소상공인 진흥센터에 들어가 보시면은 다양한 정책 자금이나 운영 자금을 저렴한 금리로 빌려주는 것들이 있어요. 특히 신용보증재단을 통해서 빌리기도 하는데, 근데 저도 홈페이지 들어가서 보지만은 굉장히 복잡해요. 그냥 눈으로만 찾으려고 하지 마시고 직접 소상공인 마당이나 소상공인 재단을 방문하셔가지고 나한테 제일 맞는 지원 사업이나 지원 대출이 있는지를 상담을 받으시는 게 제일 빠른 길인 것 같습니다. 사실 파티룸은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는 거기 때문에 위치 선정이 굉장히 중요한 건 맞습니다. 근데 반대로 여러 사람들이 오는 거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강남역이 가까울 거고 어떤 사람은 홍대가 가까울 거예요. 꼭 대로변이어야 된다, 꼭 역세권이어야 된다, 그런 거 상관없이 대중교통으로 접근하기에 용이한 지역이면은 큰 문제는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대부분 지역에서 파티룸을 오픈하는 거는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주변 상권에 뭐가 있는가는 크게 중요하지는 않고, 좀 고객들이 종종 이제 좋아하시는 부분은 근처에 마트나 편의점이 있으면 뭐 사오기가 좋으니까 그런 걸 좋아하시고, 배달 음식이 되는 것들을 좋아하시는데 배달이 요즘 워낙 잘 돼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은 크게 문제가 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내부에서는 좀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것들이 있어요. 내가 운영하는 파티룸에 고객들이 어떤 매력을 느끼고 올까를 고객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저도 이제 우연의 결과긴 했지만 처음 오픈한 곳이 이 다락방 파티라는 로망을 자극했기 때문에 굉장히 수요가 높을 수 있었는데요. 그냥 아무 특징도 없는 밋밋한 공간의 파티룸이라면 아무래도 경쟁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 예를 들면 통창이 있어가지고 어떤 채광이나 view가 너무 좋은 곳일 수도 있고, 테라스가 있어서 탁 트인 어떤 전망과 바베큐를 즐길 수 있는 곳일 수도 있고, 층고가 높아서 굉장히 이국적인 느낌을 낼 수 있는 공간일 수도 있겠죠. 다시 말하면 포인트를 잡고 매물을 선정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월세, 보증금, 권리금 사실 이거는 정해진 기준은 없습니다. 당연히 평수가 크고 좋은 위치면 비쌀 거고, 저 같은 경우는 월세를 한 이백만 원은 넘지 않게 그렇게 알아보고 있고요. 보통 보증금 같은 경우는 월세에 따라서 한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권리금 같은 경우가 사실 제일 애매한데요. 권리금은 정해진 게 아니다 보니까 여기 매물을 봤을 때, 아, 여기는 내가 만약 공사를 한다면은 천만 원이 들어갈 것 같은데 권리금이 오백만 원 잡혀 있다. 어, 그럼 권리금 주고도 들어갈 만한 곳인 거고, 그게 아니라 내가 공사하면 한 천만 원 들 것 같은데 권리금이 이천만 원 잡혀 있다. 그러면 그때 이제 고민을 해야죠. 천만 원 어떻게 보면 웃돈을 주고 들어가는 건데 그만한 가치가 있는 매물이냐 판단하시고 결정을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처음에 시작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사실 들어가는 비용이 이제 굉장히 중요하실 거예요. 근데 사실 여러분들이 오픈 준비를 하면서 뭐 공사 비용이 얼마나 들어갈지는 매물 상태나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따라서 너무나 달라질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다락방 파티룸을 오픈했을 때는 페인트도 직접 칠했으니까 뭐 오십만 원도 안 들었던 것 같고요. 뭐 소품 집기 사는데 한 사백만 원 들었던 것 같고, 뭐 에어컨이나 아니면 기타 뭐 집기를 좀 사는데 한 백만 원 해서 한 오륙백 정도로 오픈을 했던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준비하실 때에는 공사가 필요한 영역은 최소한으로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공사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그만두고 나올 때 전혀 회수할 수가 없어요. 소품 집기는 하다못해 중고로라도 팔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쁜 파티룸을 만들기 위한 소품 예산이 된다. 그러면 그 남은 금액으로 공사를 하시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파티룸은 이삼만 원 비싸도 더 재밌고 즐거운 곳에 오려는 사람들이 돈을 쓰고 온다고 했잖아요. 그럼 돈을 쓰게 만들려면은 여러분들도 백만 원, 이백만 원이 더 들어가더라도 조금 더 이쁜 파티룸을 만드시는 게 맞지, 최저가로만, 최소한으로만 오픈하시려고 하면은 고객들도 최소한으로 이용하시려는 분들만 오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소품 꾸미는 데는 어느 정도의 비용을 들여서 꾸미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파티룸 마케팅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카페나 뭐 음식점 마케팅이랑은 전혀 다릅니다. 일단 고객이 오는 방식이 굉장히 달라요. 음식점은 지나가다가 보고 들어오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파티룸은 온라인에서 미리 예약을 하고 오는 곳이기 때문에 오프라인으로 하는 마케팅이 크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오히려 온라인으로 최대한 많은 사람들에게 노출을 시키고 그 노출된 사람들이 보고서 마음에 들어서 예약까지 이루어질 수 있는 그 두 가지로 한번 구분을 해보셔야 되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노출적인 면에서는 스페이스 클라우드도 그렇고 네이버 예약도 그렇고 그 이외에 노출시킬 수 있는 채널에 최대한 많이 노출시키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노출만 했다고 끝이 아니죠. 노출됐으면 이 사람들이 검색을 해볼 거잖아요. 그러면 땡땡땡 파티룸이란 거를 뭐 스페이스 클라우드라는 사이트에서 봤어요. 어 그럼 여기 괜찮나라고 분명히 네이버에 또 쳐볼 거예요.
쳤더니 내용도 별로 안 나오고 별로 매력적이게 안 써 있어요. 그러면은 결제까지 안 이루어지겠죠. 그래서 별도로 많은 블로그 후기나 아니면 많은 인스타 후기를 통해서 아, 여기 괜찮구나, 어, 공간도 이렇게 이렇게 구성이 돼 있구나, 그런 내용들을 자세하고 마음에 들 수 있게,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내부의 내 파티룸의 매력 포인트를 좀 살릴 수 있게 그렇게 알려주시는 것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야 결국은 예약과 결제까지 이루어질 수 있을 겁니다. 파티룸 청소는 기본적으로는 직접 하시는 거를 최대한 추천을 드립니다. 저도 거의 한 일곱, 여덟 개 될 때까지도 거의 웬만하면은 제가 직접 다 청소를 했고요. 직접 파티룸을 청소를 해 보셔야 아, 고객분들이 또 이렇게 쓰고 가시는구나, 혹은 시설상이나 아니면 운영상으로 또 문제는 없나, 그런 걸 체크할 수가 있기 때문에 백 퍼센트 청소업체한테 맡겨서 운영하시는 거는 그거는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파티룸에 들어가는 비용은 고정비가 기본적으로 대부분이고요. 변동비라고 할 만한 부분은 휴지 물티슈 정도밖에 없습니다. 그것도 당연히 사람이 많이 오면 좀 더 들어갈 거고 사람이 적게 오면은 덜 들어가겠지만은 휴지 물티슈에서 뭐 한 달에 얼마나 나가겠어요? 한 삼, 사만 원 정도? 그 정도가 소모품비로 나가는 것 같고요. 비용 산정을 하실 때 사실 변동비 부분은 거의 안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저희 파티룸 같은 경우는 고객분들이 즐겁게 놀 수 있는 공간을 빌려주는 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공간을 이용하고 즐기기에 불편함이 없는 그 선까지는 당연히 가격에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걸 넘어서서 예를 들면 바베큐를 하고 싶다, 좀 더 이쁘게 파티 풍선이나 뭘로 좀 더 데코레이션을 하고 싶다, 혹은 뭐 생맥주를 좀 더 연결을 시키고 싶다, 이제 그런 추가적인 옵션들은 고객분들께 선택사항으로 두어서 선택에 따라서 추가 가격을 책정하는 걸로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파티룸을 운영을 하다 보면 아무래도 무인 아이템이다 보니까 예상치 못한 변수가 종종 생길 때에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겨울에 갑자기 싱크대 수도가 얼어가지고 똥퍼들 수도 있고요. 이러한 이유 때문에 종종 가셔가지고 문제는 없나, 이상이 있는 건 없나, 개선해야 될 건 없나, 그런 것들을 좀 고민해 보시는 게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말씀드린 이러한 좀 어려운 점들이 있는데 사실 이거는 모든 무인 아이템의 공통점일 거예요. 코인 빨래방, 코인 노래방 등도 예상치 못한 기계 고장이나 어떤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데 파티룸은 그럼에도 더욱 장점을 가질 수 있는 게 아까 말씀드린 언제 누가 올지 안다는 점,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무인 아이템보다도 관리가 더 쉽다라는 그러한 점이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 실제로 직장을 다니면서 부업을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시간 활용도가 높다 보니까 아무래도 부업이나 투잡으로 시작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처음에 시작하실 때부터 뭐 예약 시스템이라는 걸 갖추기 어려우실 거잖아요. 요즘에 워낙 네이버 예약이라든지 또 스페이스 클라우드 예약창도 굉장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걸 기반으로 캘린더 관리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혹은 구글 캘린더에다가 그냥 직접 본인이 여러 채널에서 들어온 것을 관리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다만 이제 그걸 꼼꼼하게 관리하는 게 중요한 게요. 중복 예약이 되면은 정말 돌이킬 수 없는 사태가 벌어집니다. 열 명이 열 명이 왔는데 한 팀을 떠내보내야 돼. 그 열 명이 얼마나 많은 컴플레인을 걸겠어요.
그래서 오버부킹 되지 않게 캘린더 관리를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실제 찾아오는 고객들은 이십 대가 육십 퍼센트 정도, 삼십 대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여자 손님들이 제일 많은 것 같고요. 여성분들끼리는 같이 모일 때 되게 많이 찾아주세요. 근데 남자끼리 모일 때는 뭐 막 그렇게 파티룸까지는 잘 안 빌리잖아요. 그렇게 여성 고객분들이 많다 보니까 일단 기본적으로는 깔끔하고 청결하게 운영되는 게 가장 기본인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모임을 가졌을 때 필요한 요소들이 빠짐없이 있는 기본에 충실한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우리 파티룸은 포토존이 굉장히 이쁘게 있어요. 보드게임이 너무나 재밌는 것들이 많아요. 이런 좀 특색 있는 것들을 포인트로 잡아주시는 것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파티룸을 운영을 하시다가 이제 뭐 하나를 넘어서 뭐 두 개, 세 개, 네 개 늘려나가실 수도 있는데요. 그때 제일 고민이 되는 게 컨셉을 다 동일하게 갈까, 아니면 각기 다른 컨셉으로 갈까, 굉장히 고민이 되실 거예요. 둘 다 저는 장단점이 있다라고는 생각을 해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파티룸을 각기 다른 컨셉으로 가는 방향으로 결정을 했고, 이유는 사람들이 이제 이런 컨셉에서도 한번 놀아봤다면 저런 컨셉에서도 놀고 싶지 않을까, 사람 심리일 것 같아서 저희는 각기 다른 컨셉을 추구를 하고요. 하지만 저희와 반대로 변화 없이 일정한 모임의 퀄리티를 유지하고 싶은 모임 같은 경우는 동일 컨셉의 파티룸을 더 선호할 수도 있을 겁니다. 예를 들면은 뭐 지속적인 독서 모임인데 굳이 막 매번 달라지는 분위기가 아니라 통일된 분위기와 통일된 구조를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기 때문에 이거는 여러분들의 선택사항의 문제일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파티룸을 고민하신다면은 저는 주저없이 파티룸 업종을 시작해 보시라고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일단은 비용 리스크가 굉장히 낮다라는 것이 장점입니다. 파티룸 같은 경우는 소자본으로 오픈할 수도 있고, 특히 뭐 막 재고 관리나 어떤 막 식자재 관리 같은 어려운 부분도 없기 때문에 좀 더 초보 사장님들이 쉽게 오픈을 할 수 있는 그런 영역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또 두 번째로는 월세나 기본 고정비를 넘어선 부분부터는 다 이익이 됩니다. 그래서 순이익률도 높은 편이라서 저희 매장 같은 경우는 보통 한 일 년 정도면은 회수가 다 되는 편이고요. 늦어도 보통 한 십사 개월에서 십육 개월이면은 회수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코로나가 확산되면서 파티룸에는 고객들이 오히려 더 많이 찾아와주고 있습니다. 공개적인 장소에서 모이기보다는 다섯 명, 여섯 명이서 우리끼리만 모이자라는 그런 프라이빗함이 들에게는 와닿았던 것 같고요. 앞으로 코로나 이후에도 사람들끼리 모이고 만나는 방식이 우리끼리만 프라이빗한 공간에서 만나는 그런 문화가 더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창업은 정보 싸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두가 알고 있는 정보에서는 순이익을 남기기가 어려워요. 나는 알고 있는데 상대방은 모르고 있는 그런 정보의 비대칭 속에서 순이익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이 우리 동네 씨이오 티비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많은 정보를 한번 얻어가시고 내가 운영했을 때 어떤 업종에 적합할까를 고민해 보시는 그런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인터뷰에 참여한 계기는 사실 고민을 많이 했어요. 부끄럽기도 했고 뭐 아직 막 그렇다고 <laughs> 저희 대기업도 아니고 고민을 했지만은 저도 처음에는 굉장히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고, 그리고 분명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수많은 고민과 걱정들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거기에 조금이라도 하다못해 백만 원이라도 절약할 수 있는 그런 좀 정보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참여하게 됐고요. 그리고 또 이 인터뷰를 보면은 굿네이버스를 통해서 기부 후원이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는 좋은 정보와 결식아동에게는 이런 후원을 같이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들을 가지고 이 인터뷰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지금까지 제 파티룸 스토리에 대해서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 정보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